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김다현 양이 김연자 가요제에서 영동 블루스를 부르며 원곡자 김연자님마저 깜짝 놀라는 무대를 펼쳤는데요. 무대가 마치고 김연자님의 한마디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김연자님은 어떤 말을 남겼던 걸까요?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앞으로는 라이벌이 되겠습니다. 어. 앞으로는 라이벌이 되겠습니다. 어. 근데 뭐 역시 빨라요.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지금.
헤어지기 싫어서 애태우던 그날 밤 그대의 모습 이 눈물에 얼룩진
아, 이 노래 너무 좋아. 아, 이 노래 너무 좋아.
없이 보냈건만 인연이기에 어차피 떠나야 할 비, 비, 비가 내렸지. 그날 밤, 그날 밤 이 노래 잊지 못할 그 추억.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잘한다.
영동 블루스. 아 영동 아 영동.
야, 이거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아니야, 노래?
밤비 소리뿐 창문을 때리는 비와 만나던 곳 서초동 주점에는 행복만을 빌었어. 물잔을 마주잡고 그대 잊지 마. 추억의 노래 누가 불러주나.
왜 이렇게 잘하냐 오늘? 나이 속였지?
영동 부르스 아영동 아영동.
영동 브루스.
네, 영동 브루스.
를 들으셨는데 어떠셨어요? 예.
사실 영동 브루스 들으면서 아, 너무 좋다. 근데 뭐 역시 빨라요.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지금 트로트 좀 하고 싶다고.
빨라 빨라. 예. 어.
그때만 해도 굉장히 국악 소리가 좀 셌었거든요.
네.
어, 이제 뭐 옛날에 다현이는 어디 가버리고.
어, 그 정도의 어, 그때와는 확실히 다르게 업그레이드가.
네. 네. 전혀 앞으로는 라이벌이 되겠습니다.
어.
앞으로는 라이벌이 되겠습니다.
어.
앞으로는 무서운 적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